왜요?
아니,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포커스하고 처음 봐요?
아.
아니, 아니.
아, 좋겠다, 미친 게임.
괜찮아, 괜찮아. 올라올 때 조심하고.
나이스.
어, 이거 림보 잡았을 때 빛나가지고, 아, 그래서 처- 처음부터 뜨나 했는데, 아쉽네.
뭐가 떴나요?
하나도 못했는데.
그, 뭐야, 새로 나온 반상 나왔어요.
아, 그 연마석도 뜨잖아요.
뭐, 안 뜨더라고요.
아, 그런 거지.
네, 키고 올라갈게요.
네.
실 맞아야겠다.
슬슬 자리를 잡아놔.
슈키 왜 안 써?
오케이.
빨실 맞아줘.
빨리 맞아줄게요. 이거 빨리 많은, 많아, 많은데?
얼마나 했지?
어우, 템 잘 잡았다.
음,
시작이 좋아.
파운틴 있어요.
어,
아이고.
조심 맞을게요.
네. 저희 맞긴 해요. 두들겨 맞긴 해요.
깔려있다.
오,
장판 조심. 음.
이제 다시 붙네요.
오 초 뒤 내려갑니다. 공격 한번 보고 내려가죠. 내려갑시다.
여기, 저 있는데 지금 fountain 있어요.
오케이.
밀치기 다 뺐고.
칼이 없구나.
왼쪽 무빙.
슬슬 나올 때 안 됐나?
나와야죠. 빨실 맞아줘야 돼요.
초시도 맞을게요.
네, 맞을게요.
나왔다.
다 썼고,
다음 빨실 맞을게요.
공기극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시다.
뭐,
네.
아파, 아파서 못 맞았어.
맞긴 했는데.
다음 거 제가 겹으로
네.
맞아도 되나? 혼돈 게이지가?
노실 한 대 맞을게요.
네.
무적.
여기 좀 천천히 가.
빨실 맞지 마요.
네.
천천히 하긴 하는데. 자, 사십오 초.
여기 서 있죠, 여기 서 있죠.
네.
이왕 오는 거 유도하는 쪽으로.
노실, 노실.
혼돈 맞아주세요.
네.
네. 공개에서 노실 한 줄만 맞을게요.
저 좀 잡긴 해요. 넘어가도 되나요? 될 때 말해주세요.
어, 너, 어, 잠시만요. 기다려.
네.
네, 넘어오세요.
빨실 다 피하고, 빨실 피하고.
다섯 시.
저희 노실부터 일단 케어 가볼게요.
네. 몇, 십오 초쯤?
혼토님만 노실 맞죠?
어, 그러면 그렇게 세 분이서 하시면 될 듯?
확인.
몇
저 이제 이십
맞긴
초나?
초.
맞았어요.
이십 초 확인.
이제 십오 초.
확인.
십 초?
여유 될 때 루퍼님 방송 켜주면 좋고.
가자, 지금? 응.
어.
와, 온다, 온다.
두 번.
잘랐어.
예, 됐고.
나가요.
우리도 이번에 잡아요.
아,
아, 코코를 피했는데? 그래서? 잠깐만. 밑에 장판 있어요, 거기. 조심해야 돼요. 나이스. 이야.
오셔도 돼요.
오셔도
저도 됩니다.
네, 네.
됩니다.
어디, 여기.
몇 퍼예요? 아, 십이 퍼, 오케이. 다 같이 딜을 해야 편해질 듯?
체력 보면서.
그냥 이렇게 조금씩은 맞아놔야 보호를 낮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 때릴게요, 저는.
노실 조금씩 맞을게요, 제가.
자, 이거 공이 날아가는 거 같죠? 두 대만 맞아야 됩니다. 세 대부터 죽어요. 날아가는 거.
네.
한 대.
날아가는 거 죽어요?
네, 네. 세 대 맞으면 죽습니다.
데미지가 세요.
몰랐네.
게이지 영.
네, 백 초. 게이지 좋고. 이 정도 나쁘지 않은데? 네, 뭐 더 안 해도. 뽑기 뽑아야지.
그것만 한 번 더 체크만 할게요. 이 패에서 평딜, 두 번째 극딜을 평딜을 하는지.
어떤 거요? 음. 네.
평딜로 하지 않았나요?
평딜,
해보로.
무적수로.
네네.
제네모데스가 평딜.
오케이.
변동 있으면 일 차 극딜 끝나고 콜 해드릴게요. 누구 오리진 쓰자고.
네.
루포님 오리진은 안 씁니다.
네네.
몇 초임?
넘어갈 때 큐시님 오리진 쓰고요. 일 패에서.
네.
몇 초 남았나요? 스케줄 극딜.
이제 일 깨져요.
이, 이제 육십 퍼센트.
곧 깨졌어요.
예, 예.
육십. 이거 게이지 나쁘지 않아요, 이거.
이대로
장판,
네, 어차피 우리
들어가도 돼요.
에, 에, 에.
맞을 거라, 우리는.
음, 장판 밟을 일이 있어서. 아, 뽑기 뒤지게 안 나오네. 삼십 초. 뒤 오리진 쓰죠? 십 초 뒤 큐시님 오리진.
네, 딱 돌아요.
네.
음, 댕팡님, 여기서도 뽑지를 못하시면
따라갈 거예요.
네, 날아가고.
큐브는 어떻게 하십니까?
이거 가시죠. 이제 그림, 그림 타이밍이거든. 그냥.
요.
오케이. 갑시다.
뭐야, 그거 쓰고,
그거.
그거, 네.
쟤네 무적. 쟤네 무적.
안 깔렸다.
지금. 센데?
삼,
이, 일, 날아가요.
일. 어디로 갈 거니?
안 날아가나? 더 좋은데?
오, 뭐야, 뭐야. 잘 때렸다, 잘.
어, 뭐야. 나이스.
이러면 평, 이러면 평딜할게.
네.
자기 자리로 게이지 보고.
좀 천천히.
네.
네, 무상단, 무상단.
음.
렌텔 조심.
중앙에 있어요.
이거
음, 너무 딜 욕심하지
조심.
빨실 시원하게 빨게요.
마요.
네.
팔십부터.
음, 빨았음, 빨았음.
나도.
네, 나이스.
독자 빠졌고.
오, 어, 씨, 바닥.
음, 일 층 족자 빠졌어요.
헬프?
그럼 삼 층. 거, 그거 나와요.
오른쪽?
이제 그거 나와. 그거.
날라간다.
네.
원원.
거돈 나와요.
열한 시. 원원 나올 거예요.
하나, 둘, 점프. 어, 어, 또 무서운데.
아, 한 번 걸렸네.
저도 맞았어.
아이고.
양호한데요?
네.
음, 양.
넘어갈 거예요. 코코볼 싸놨어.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어, 죽겠는데요?
점사.
와, 영 점 삼. 영 점 삼.
점 삼, 점 이.
영 점 삼 퍼.
근데 이거 넘길 수 있으면 넘기는 게 맞나?
네, 네, 때릴 수 있어.
네.
네네네.
넘겨도 돼요?
네.
네.
어, 나
넘기는 게 맞아요.
삼 층 왼쪽, 삼 층 왼쪽.
죽어, 죽어, 씨.
영 점 일인데.
넘, 넘는
화면
정말 더
게,
흑마가
아, 넘어갔다.
일 층?
일 층.
잡았어, 잡았어.
넘겼어요.
나이스.
넘기는 게 나은 거야?
네.
넘겨서 가서 극딜할 수 있으니까.
음.
이거 스킵하지 말죠?
어?
아이고,
나 스킬했네, 이미?
어, 괜찮, 괜찮.
아, 들어가자마자 풀
괜찮은데?
괜찮아.
맞추려고 한 건데. 그냥 상관없어.
댕팡님, 파운틴을 잘 깔아야 돼요.
사소해.
어, 역시. 나이스한 거.
이래서 다 맞춰놓고.
어.
몇 초 남았다.
저는 십 초, 십 초.
이제 코디? 음. 잠깐만. 나 링 바꿔야 돼. 기다렸다가 들어가서 링 바꿔.
어, 단추 조심.
돌긴 했거든요.
저도요.
이거 살짝
돌았, 돌았네요.
이거 오리진 누구였지?
오리진을 가운데서 쓰고 들어갈게요. 저요.
네.
관제님.
오케이.
바로 가시죠, 일단.
바로 가셨는데?
바로 하세요. 네.
저 군기 혼돈 쪽에 있거든요. 오리진 이거 컷신만 끝나고 들어갈게요.
아, 네.
어, 뭐야.
아, 오케이.
들어왔어요.
나 갑자기 동이 격질됐어.
들어왔어요.
네. 욕심내지 말고.
네.
욕심내면 힘들어.
네.
네, 힘들어져요.
이렇게 빠질게요.
어차피, 어차피 할 줄 알아, 우리. 욕심내지 마.
이렇게 되면 저 똑같이 그냥 극딜 쉴게요.
게이지, 게이지.
네.
아이고.
어?
아이고, 세, 세 명 다 좋았다.
이제 보
어, 제가 잘, 그, 렌탈 맞아갖고, 죄송합니다.
괜춘.
이거 동물 먼저, 동물 먼저.
오,
돌 왔어요, 저.
네.
아이언.
게이지 많았어. 확인.
어이구. 혼돈 맞을게요.
네. 네.
잠깐 혼돈 들어왔어요.
네.
맞을게요.
네. 네, 좋아요. 이대로만.
어, 이걸 맞아, 맞아.
천천히 하세요. 급할 게 없어요.
네.
여유 있을 때 스위칭 해주시고.
그 카링 끌어주세요.
네.
카링 게이지 계속 논다.
아, 맞다.
저리 가라, 가링. 오, 아, 나 또 맞았네, 이거. 단추 조심, 나 단추야.
네.
터진다, 터진다. 오, 또 맞았네.
괜찮아요. 저 별로 갈 일 없어요.
포. 이번엔 누구 오리진?
저요.
네.
다음 실 보고 걸어드릴게요.
어, 나 강, 저희 죽을, 일어날 때 살아날게요.
다음 주
일할 때.
침착하게, 네, 침착하게. 당황하지 말고.
갑니다.
온이긴 해요. 오케이.
오니, 어, 돌았다.
어? 돌 쪽이 안 걸리네.
음,
쏘리.
아, 무적 쓸게요, 무적 쓸게요.
공기 좀 맞아주면 좋고.
공기 좀 빨아줘야 돼.
아이고. 네.
아니, 이미 깼던 거니까 긴장하지 말고 하세요.
네. 오, 나 너무 억울했다. 조심, 조심. 갑니다. 다시 갑니다.
저 돌로 빠졌어요.
공기,
오케이.
공기도 당길게요.
음, 공기 좀 많이 빠져주고.
팔백구십, 혼돈 팔백구십.
네.
이게 피를 맞아야 될 것 같으면 미리 조금 이야기를 해주세요.
와, 씨.
제가 도울 때 잘 못 봐.
네네. 돌은 계속 패턴 하세요. 게이지 제가 오더 해드릴게요. 너무 많은 걸 신경 쓰지 마세요.
네.
그냥 본인 업무만 잘 하시면 됩니다. 각자. 혼돈이 말해줄 거예요. 일 분. 게이지 좋아요.
어, 나 또 탔다. 아.
천천히. 게이지 나쁘지 않아요. 돌
네.
네.
채워드릴 거예요. 그냥 하시는 거 하면 됩니다. 저 돌 들어왔고. 좋아요. 게이지. 이대로만 가면 돼요.
오.
게이지 좋아요.
그렇지.
빨간실 겹 말고 맞으면 좋긴 해요.
네.
나이스.
나이스.
십오 초 남았네요, 십오 초.
네, 링 바꾸실 분 지금 바꾸고.
확인. 네.
게이지 좋거든요. 이거 오리진 믿다가 하고 싶을 때.
네. 갑니다, 님들.
네.
네.
걸렸네.
게이지 좋아요. 그냥 하면 돼.
다, 다 걸렸네.
괜찮아. 응, 좋아, 게이지. 그대로 하면 돼. 돌 잡히고 이번에 뿌리기 좋고 제네무적 돌 잡혔고.
혼돈 도울 컷?
네. 간우님 반대로.
네.
거기서 카링 후들겨 패주세요.
네.
네.
Fountain 제가
넘어오지만 않은 정도면 괜찮아요.
네네네. Fountain 제가 씁니다. 깔면 안 돼요.
하고.
아, 이게. 아, 또 맞아, 씨.
뿌리라.
지금 카링 도울 쪽이랑 회복 조- 신경 조심하세요.
나 넘어맞았다. 네.
네.
네. 여기 남겨왔어요.
네.
좋네요.
돌이 이번엔 게이지 신경 써줘야 돼.
네.
네.
어, 맞다.
천천히 해도 돼요.
저희가 자연스럽게 있으면은 도울이 좀 찰 거라.
음. 음, 맞아요. 그 도에서 와리가리 해줘야 돼요.
네. 저 와리가리 할게요.
네.
아, 어그로가 안 끌려요. 잠시만. 끌어올게요.
네. 간다, 간다.
혼돈에 세 명이에요.
혼돈 세 아, 네네.
음, 혼돈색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는 맞아요.
아, 네.
공기 맞으면 안 되고.
네.
네.
분노 올려서 좋아,
어이구.
오케이.
게이지 좋아. 극딜 사십 초.
이 좌표도.
카링 너무 가까워요. 이쪽.
네.
배 때려도 되니까 카링 패세요. 그쪽 도울분들.
네.
제 일부러 제가 안 때렸거든요. 극딜 때. 열심히 카링 패라고.
십, 십오 초 남았어요, 십오 초.
십오 초. 극딜 십오 초. 이렇게 확인.
아, 불편 나온데.
데카 다섯 개. 데카 줄입시다.
일 온.
게이지. 게이지 괜찮아? 오케이. 극딜 누, 오리진 누구 차례죠?
네. 다 터진 것 같아요.
오리진 누구?
아, 나만 있구나. 쓸게요.
네, 그냥 써주세요.
네.
공기 안 맞긴 했어.
이게 안 들어갔고.
아, 공기 곧 터져요? 필요 없어, 공기.
아니, 공기 잡아요. 괜찮아.
잡았고.
음, 잠깐만, 나 이거 극딜만 하고 빠질게요. 유지 좀.
어, 완전히 저, 그거예요.
네.
네, 저 무적이라 상관없긴 해요.
뭐야. 아, 오케이.
나 아까 오리진 안 썼나 보네.
잉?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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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빵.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게이지만 신경 써봅시다.
무슨 소리라는 거냐고요.
어, 근데 아싸리 안 쓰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너무.
까비, 까비.
단추, 단추 아래 단추.
근데 아까보다 카링, 저번보다 카링 좀
이거,
바꾸죠, 바꾸죠, 바꾸죠.
많이 오케이, 오케이.
저랑 바꿔요, 바꿔요. 이렇게, 저 딜 끝.
들어왔어요.
음. 게이지, 게이지만 보시면 돼요.
오오.
네.
네.
카링 좀, 음, 카링 잘 패놨네.
네.
좋다.
게이지 저 차이죠.
다음 그거로 갈 거죠?
음. 또 계세요, 그냥?
아닌가?
어, 뭐라고요?
네.
극딜 삼 분 기다려야 되나요?
네.
그 리레로 마지막에 한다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네, 이거 웹법으로 해도 되지 않나.
저희
그냥 안전하게
피를 많이
어, 오리진 몇
하죠.
까서
개인지만 알면 될 듯?
오리진 몇 개예요?
이거 세 개? 세 개일 것 같아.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노는 사람.
채팅, 채팅.
전 아니에요.
오리진, 오리진 온 채팅.
이거 저밖에 없어요. 이번 판.
아.
아,
그럼 나로만 있네.
저 없어요, 저 없어요. 아까 같이 썼어, 같이.
있는 사람 없어요?
저밖에 없어요. 저 데벤 데벤.
그럼 루포님 혼자.
오케이. 아, 괜찮아요.
응, 데벤 하나.
대변 현상은 리레로 하면 돼. 리레로 하면 돼요.
네, 오케이. 리레로 준비할게요.
음, 충분.
네.
포신 한번 달고 와요. 포신 한번 쓰고 올게요, 저 또.
카링 피 다 뺐어. 이거 리레로 하면 밀려. 오리진 하나여도.
오케이 오케이.
동의합니다.
잠시만, 근데
혼돈.
혼돈 좀
좀 들어가
혼도피를 좀 많이
맞을게요.
있을게요.
까긴 해야 돼. 혼도피가
공기
음,
좀 많이 안 까졌어.
빠졌어. 공기 빠졌어.
들고 오셔도 되고.
다시 돌 들어갈게요.
전진, 네.
돌 조금 낮아요.
음.
이제 괜찮을 거예요. 아, 한 틱만 더 맞아야겠다.
나이스.
한 명씩만 맞는 게 나아.
네네네.
백화 네 개.
뭐,
네.
어, 괜찮, 괜찮. 죽어있다 살아나죠, 그냥.
홍혼이긴 하거든요?
음,
우리 공개요. 공-, 공개 좋았어, 공개 좋았어.
저 일 분 남았어요, 리레.
혼도피가 좀 많긴 한데? 아, 일 분?
오케이.
오케이. 아, 리레 기다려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일 번 하고.
네.
음,
개를 좀 패놓으면 돼요.
저도,
개, 개 패놔도 돼.
네.
네. 저도, 그 뭐야. 아, 다 비슷할 것 같은데.
둘, 둘 조금만.
네.
어, 이게 좀
저 맛있게 저.
네.
백화 세 개.
네.
괜찮긴 해요. 게이지만 그거 안 되면.
많이 깠다.
천천히 하면 돼.
음.
오,
콜 주세요.
오, 단추 또 맞았어.
삼십 초, 삼십 초.
아이.
삼십 초 확인.
삼십 초.
음.
오지 마세요, 일로.
안 가요, 안 가요.
개를 패줘야겠다, 내가.
아, 네. 오케이. 아, 뺐어요, 뺐어요.
다시 혼돈 살짝 더 들어갔다가.
오, 어, 뭐야. 씨, 깜짝이야.
이 퍼 혼돈.
피 이 퍼?
피 한 번 치는데.
돌았어요.
확인.
다 도셨죠?
저도요.
네.
네.
다죠?
오케이, 걸게요.
하나요?
네, 걸어주세요. 카링 위치 어디야? 네.
여기, 오른쪽에 가까워요.
오른쪽이요. 잊지 마시고, 아크 극실하고 빠질게요.
음.
이십이 초.
내가 도올로 빠질게.
오케이, 댕팡이도.
돌 한 명만.
네, 제가 빠질게요.
네, 들어갈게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돌은 많아도 지금 상관없어서.
오,
제네 무적 쓰고, 제네 무적 쓰고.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아, 뭐야, 원투클.
나이스, 나이스. 끌 거 끄시고, 끌 거 끄시고.
아, 뭐, 한 번이 어렵지, 뭐,
아,
이기 까까, 이기 까까.
두 번은 쉽지.
오케이, 댕팡 루포실 남아.
야, 예.
카칼 가.
아, 아, 익세도 해야 돼, 임마.
아!
아니, 익세도 해야 돼.
아, 익세 갔다가.
어, 익세도 가야 돼, 우리 이거.
아, 맞다. 저희 익세가애잖아요.
아, 맞다.
익세까지 가고.
이거 같이 가지.
남아 이지랄. <laughs>
이거 연, 연마석 다 몰빵이죠?
뛰어, 뛰어.
지금 블링크로.
그, 연마석
예.
What?
뭘, 그,
이거 어- 어차피 분배
아,
그거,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분배로?
어?
아니, 그거, 그거로? 그, 파티 분배?
분배 아니에요?
파티 분배?
지금, 지금 분배긴 해요.
아,
그거 탕으로.
네, 그 높은 사람이 먹는
그거, 그,
야, 이거 당첨, 당첨되는 사람 먹는 거잖아, 결국.
거니까. 네.
랜덤 뜨는 거 그거 아니에요?
예?
주사위 굴리는 거?
맞아요, 랜덤이.
그럼 빨리, 일단,
주사임, 주사임.
네, 주사위, 주사위.
아, 블링크 할 필요 없구나.
높으신 분이 까죠?
블링크 할 필요 없구나.
어,
그러니까 불빵 대신
할 필요가 없잖아요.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그거인 거죠.
네.
그거 하면 돼. 높은 사람이.
결국 분배를 할 건, 할 템은 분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분배템이 뭐 있죠? 할 게?
없어요.
비싼 연마석.
그거
그거 여기서 안 나와요.
여기서 안 뜨나?
나와요, 여기서?
아,
여기서
그거 여기 안 나요.
안 떠요?
안 나와요.
그거 여기 안 나와요.
림보,
쓰레기네.
네.
네.
그러면 그냥 연마석 떠도 먹어도 되겠네.
여기 먹을 게 없어요.
여섯 명이면.
예, 그때도 뭐- 어제도 먹었잖아, 엊그제도. 그때.
아, 그러네요.
그거랑 반상밖에 없어요.
<laughs> 왜곡된
할인로이드?
누가, 누가 깔 거야?
삼삼구 Let's go.
삼사칠.
네.
<laughs>
단호님이 또 피씨방이시네.
와, 삼, 사, 삼, 칠.
또, 또 뜨냐?
으아 으아.
으, 아, 아,
아, 뭐야, 이거.
아,
예.
에이,
칼퇴 칼퇴 칼퇴. 그러면 바로 나가.
카링 오셈, 카링 오셈.
죽어 죽을 것도 없어.
맛이, 맛이 없네요, 맛이 없어.
세링 가슴, 세링 가슴.
바로.
난